완벽한 가슴을 만드는 가장 효과적인 벤치프레스 운동 중 하나. 당신은 튼튼하고 뚜렷한 가슴을 원하시나요? 여러분의 트레이닝에서 빠질 수 없는 운동이 있다면 바로 바벨 벤치프레스입니다. 하지만 당신은 올바른 방법으로 하고 있나요? 또는 더 나쁜 경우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자신의 결과를 망치고 있을 수도 있지 않을까요? 마지막까지 함께 해주시면 이 운동을 올바르게 수행하는 방법, 진전을 방해할 수 있는 주요 실수, 그리고 성과를 더욱 높이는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훈련해 볼까요? 벤치프레스란 무엇이고 어떤 부위에 사용되나요? 바벨 벤치프레스는 가슴을 개발하는 데 가장 고전적이고 효율적인 운동 중 하나입니다. 이것은 비대증, 힘, 그리고 찢어진 가슴을 원하는 사람들을 위한 훈련의 기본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효과적인 것은 가슴뿐만이 아닙니다. 운동하는 동안 삼두근과 삼각근도 사용하므로 상체 운동을 완벽하게 할 수 있습니다. 즉, 강력한 가슴을 만드는 것 외에도 팔과 어깨도 강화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이제 실제적인 결과를 얻고 부상을 피하려면 움직임을 올바르게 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이제 올바른 실행을 시작해 봅시다. 바베큐 벤치프레스를 올바르게 하는 방법. 주의하세요. 벤치프레스를 완벽하게 하기 위한 단계별 가이드가 여기 있습니다. 똑바로 앉은 벤치에 누워 발을 바닥에 꼭 짚으세요. 발을 느슨하게 놓거나 다리를 들어 올리지 마세요. 안정성이 떨어지고 움직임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발을 올바르게 잡으세요. 손은 어깨 너비보다 약간 넓게 벌려야 합니다. 이렇게 하면 가슴의 긴장감을 유지하고 삼두근에 과도한 스트레스가 가해지는 것을 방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조절된 하강, 바가 가슴 중앙에 가볍게 닿을 때까지 발을 내립니다. 움직임을 제어하세요. 바가 빠르게 떨어지거나 가슴에 부딪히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폭발적 풀업, 팔꿈치를 잠그지 않은 채 팔이 거의 완전히 뻗을 때까지 발을 위로 밀어 올립니다. 호흡, 발을 내릴 때 숨을 들이마시고 올릴 때 숨을 내쉬세요. 올바른 호흡은 운동 중 안정성과 힘을 향상시킵니다. 이제 올바른 실행 방법을 배웠으니 가장 흔한 실수를 피할 때입니다. 벤치프레스에서 피해야 할 실수, 등을 너무 많이 굽히는 것. 약간 굽히는 것은 정상적인 현상이지만 지나치게 굽히면 척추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엉덩이는 항상 벤치에 붙으세요. 잘못된 팔꿈치 위치, 팔꿈치가 너무 넓으면 어깨에 너무 많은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너무 닫혀 있으면 삼두근의 모든 부하가 걸리게 됩니다.
이상적인 각도는 71배 80도 정도입니다. 하강을 제대로 제어하지 못하는 것, 발을 빠르게 떨어뜨리는 것은 매우 심각한 실수입니다. 이렇게 하면 운동 효과가 감소할 뿐만 아니라 부상 위험도 크게 증가합니다. 과도한 부하, 벤치프레스는 자존심을 시험하는 것이 아닙니다. 안전하게 들어올릴 수 있는 무게보다 더 많은 무게를 사용하면 성능이 저하되고 어깨 부상의 위험이 커집니다. 벤치프레스 결과를 극대화하기 위한 팁. 이제 벤치프레스 성과를 정말로 높이고 싶다면 다음에 황금 같은 팁을 따르세요. 운동 전 워밍업을 하세요. 적절한 워밍업은 근육을 활성화하고 부상 위험을 줄여줍니다. 목표에 맞는 올바른 그립을 사용하세요. 그립을 단단히 잡으면 삼두근이 더 많이 활성화되고 그립을 넓게 잡으면 가슴에 더 집중합니다. 부하 진행에 따른 훈련. 성장하려면 무게나 반복 횟수를 조금씩 늘려야 하며 항상 자신의 한계를 존중해야 합니다. 훈련 파트너를 두세요. 무거운 짐을 들어올릴 때 사고를 방지하기 위해 이는 필수적입니다. 충분한 휴식을 취하세요. 근육은 훈련뿐만 아니라 휴식을 통해서도 자랍니다. 충분한 수면을 취하고 회복 기간을 소중히 여기세요. 이제 벤치프레스를 올바르게 하는 방법을 알았으니 실제로 실천해서 실제적인 결과를 볼 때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이 영상은 채널에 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훈련 개선을 위한 더 많은 팁을 원하신다면 여기에 가입하고 알림종을 활성화하여 새로운 콘텐츠를 놓치지 마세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여러분은 벤치프레스를 이런 식으로 해본 적이 있나요? 아니면 자신이 저지르고 있던 실수를 발견하셨나요? 여러분의 의견을 알고 싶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훈련하자.